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일본 지지정당 없음당 출현. 네, 당 이름이 지지당, 지지정당 없음당. 네, 이런, 그러니까 우리나라하고 비슷해지는 거죠. 우리나라가 따라가는 거죠. 일본. 일본의 과거 현상을 따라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한국도 무당층이 여의도 일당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정황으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본에 보면은 지지정당 없음당 이어서 엔에이치케이 부숴버리겠당. 네, 이러한 정당들이 만들어진다. 네, 경향신문에서 전했고요. 동아일보에서도 보면은 지지정당 없음당 출현. 네, 일본 요지경 총선. 네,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지지정당 없음, 중도층, 청년 누가 잡을까? 지지정당이 없다라는 거죠. 네, 무당층이 여의도 일당, 농담이 진담되려면, 네, 한겨레에서도 이러한 기사를 실었는데요. 네, 돈봉투 의혹으로 민주당 지지율은 떨어지게 되고, 네, 결국에는 국힘하고 동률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무당층은 사 점 일 퍼센트 급등했다. 네, 제삼지대 이슈가 주목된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지지정당 없음이 출현한다. 네, 지지정당 없음당. 네, 결국에는 국민의 민심을 들어야 됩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아, 요즘에 금태섭 신당 얘기가 나오는데, 에, 그저 그냥 철새들이 모이는 것은 아무런 의미도 없고, 또, 에, 거대 양당에서 밀려난 자들이 모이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민심을 들을 수 있는가. 그래서 일단 가장 큰 것은 국민들은 국회를 해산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국회 해산. 그래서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국회를 국민들이 오십만 명이 동의하게 되면은, 에, 국회 해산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국민 참여자, 에, 과반수가 찬성되면은 국회를 해산하는 거죠. 네, 이렇게 국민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과연 이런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같은 공약을 내세울 수 있는가? 이거 내세울 수 있는 정당이 있겠습니까? 내가 국회의원 해가지고 내가 헤쳐먹어야지라고 생각을 하지, 또 국민들한테 지지정당 없음당 하면서 제삼지대에서 당 만들어가지고 배지 하나 차가지고 일억 오천오백 이 연봉 받고 정당 보조금 누리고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누리고 그리고 각종 특권 특혜 누리면서 국민들 고열 빨아먹을 생각하지 누가 이런 생각을 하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정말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뿐만 아니라 확장된 국민소환제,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대통령, 그리고 감사원장, 선관위위원장, 국민권익위원장, 대법원장, 국회의장, 경찰청장, 검찰총장, 이 사람들도 다 국민소환제, 그래서 국민들이 소환해서 탄핵할 수 있는 그러한 제도를 운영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국민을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역사를 보세요. 역사를 보면은 왕족이 왕을 해야 한다. 성골이 등장하죠, 신라에. 그러면서 성골, 진골의 권력투쟁, 예, 그리고 끊임없이 고려의 예, 귀족들, 호족들 계속해서 그냥 권력투쟁 하잖아요. 예, 양반들, 양반들 파벌 나눠가지고 조선에서 계속 권력투쟁하죠. 그러니까 이들이 백성 생각합니까? 백성 생각 안 하죠. 그래서 동학농민혁명이 일어나니까 외세를 끌어들여 가지고 진압을 해버리잖아요. 이게 에, 권력자들, 특권층들의 습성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습성을 깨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깨어나가지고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그리고 확장된 국민소환제 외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스위스처럼 국민 오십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는 이러한 제도를 시행할 수 있느냐. 그러면 대한민국은 확 바뀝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중요한데 과연 제삼 당이 이러한 일을 할 수 있느냐, 저는 묻고 싶습니다.